왔습니다. 아, 진짜 더웠어요. 이날
열두 시부터 제일 더운데.
야, 현재 되게 힘들었는데 지금 더위 때문에.
운동을 하고 그러니까 진짜 엄마 손이 많이 간다.
그러니까.
신경 쓸 게 너무 많아가지고 또 둘이잖아요.
어릴 때부터 축구에서 실력이 어떨지 참 궁금합니다.
네.
예.
도윤이는 네 경기 연속으로 골을 넣고 있어요.
와.
야.
사연골.
공격수구나. 와.
헤딩을 잘해요.
오.
근데 진짜 아들이 골 넣으면 기분 날아갈 것 같아.
아, 정말.
너무 좋죠.
네.
그럼, 그럼.
최고죠.
힘든 거 한 방에 날리는 거지.
어.
예.
더위를 이겨야 돼, 그치?
응. 더위 못 이길 것 같아.
아, 너무 더워서 힘들겠다, 그치?
아이들うまいの。
相手相手うまいよ。プレミアだから 일본에서 이 팀이 사천 개가 넘잖아.
어휴.
그중에서 상위 스물네 팀이 들어가는 팀이야.
아, 사천 개 넘는 팀에서 스물네 개 팀이 들어가는.
네네네. 그중에서 지금 일 등, 이 등 하고 있어요.
우와.
정말 잘하는 학교예요. 말해, 화이팅.
어, 잠깐만.
어, 아, 저 이날 콘서트 하는 날인데.
아.
하늘색이 우리 애들. 예, 우리 둘째, 둘째. 센터.
아, 아니라?
센터에. 음. 리그에서 아, 가장 강력한 투톱이라며.
매번 축구 경기를 저렇게 라이브로 지켜보세요?
네, 네.
어.
봐야죠, 봐야죠.
현 보여? 저기 짝짝이. 신발 짝짝이.
응.
선제골로 해야 되는데.
응.
여기서 한 골 넣어주면 아, 다섯 경기 연속 골인데. 지금 네 경기 연속 골이거든.
가자, 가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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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아, 씨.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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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도윤이 잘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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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예, 프리킥이다.
어, 두 분 표정이 똑같아.
딱 느낌 있잖아.
음.
그치? Nice, nice, nice. 도윤이 잘했어.
헤딩으로.
어, 좋아.
헤딩으로.
걷어내야지, 걷어내야지.
걷어내야지.
지금 수비니까.
아우, 멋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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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그다음에, 그렇지. 가, 가, 가. 아,
부상 위험이 있어가지고 진짜 조심해야 되는데.
도윤이 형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어, 더워서 그런가?
너무 더운데, 아유.
약간 더위에 약한.
그러니까요. 예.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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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도윤이다.
왜 그래, 왜 그래?
오, 다쳤나 봐. 다쳤나 봐.
네, 누구야?
도윤이 어디 아픈가? 어, 어디 어디? 아, 어떡해. 어디 일어나.
아, 다쳤나 보다.
삐었나? 일어나, 일어나. 도윤아, 일어나.
아우, 운동하면 저게 제일 속상해.
불안하더라.
그러니까, 아이.
아, 어떡해.
아고, 어떡해.
아킬레스건이 끊어진 거 아닌가. 네, 그래서 많이 걱정됐어요. 아, 어떡해. 어디 일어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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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어떡해. 아, 어떡해?
지금 막내도 지금 눈이 동그래졌어.
그러니까요.
안 돼.
아, 진짜.
아.
아이고, 저렇게 실려가는 거 보면은.
와. 근데 이때는 모르, 몰랐잖아요. 발목을 삐었는지 어디가 끊어졌는지
어, 어,
어.
찢어졌는지 모르니까 너무
어.
아유.
그게 너무 불안한 거예요.
현장에서도 모르는데 우리는 또 한국에서 저거 영상으로 보고 있는데 전 더 궁금하잖아요.
그렇지.
그치.
음.
어, 다쳤나 봐. 어디 다쳤는지 모르겠는데 못 걸어.
아우, 속상해.
오늘 경기 못 뛰지? 이제.
못 뛰지. 이제 나왔어. 쟤 못 뛴다고 이제 거기 트레이너가 들어가서 X 했어.
아, 봤어. 큰 부상만 아니면 좋겠다.
어, 알았어.
음. 다쳤어.
음.
그래도 이런 비상 상황에서는 바로바로 전화 또 연결이 되네요.
왜냐면은 걱정할까 봐.
음.
어느 날 문득 루미코한테 전화가 딱 오면은 아, 뭐지?
아, 무슨 일 있나.
놀랄 때가.
다쳤나?
어, 어, 어.
그치, 그치, 그치.
저런 상황 딱 보면 아, 가까울 때 있으면 확 아빠가 달려가서 어떻게 뭔가 조치를 취해주고 싶은데 그런 게 잘 안 될 때 되게 답답하고 모르니.
그치. 어느 정도 다쳤는지도 모르니까.
네.
예, 예.
음.
그런 게 제일
더 애가 타실 것 같아,
에휴.
맞습니다.
멀리서. 아, 경기 종료 후 바로 만나지는 못해요?
네네네. 그러니까 애들 기숙사로 들어갔다가.
어.
아이고.
아.
응, 응.
어.
도윤이 형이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아, 너무 속상해. 하... 다리를 바꿔주고 싶어.
아.
<laughs> 근데 엄마 다리면은 축구 겁나 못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치? 현들이 엄마 나 사양할게 막 이러는 거 아니야? <laughs> 그치?
담유라, 오늘처럼 졌어.
응.
거기에다가 다쳤어. 그런 날에 만약에 엄마가 아, 속상하다, 엄마도 속상해 이러는 게 좋을지, 그럴 수 있어, 괜찮아 막 이러는 게 좋을지.
응.
이 번.
좋지 않을까?
아.
그게 좋지 않을까?
야, 너, 너 그래, 그러자. 어, 오늘은 괜찮아 모드.
저런 거 맞아. 나도 엄마 처음이니까 헷갈려요.
그죠? 어떻게 해줘야 될지.
그죠?
응, 맞아.
뭐가 진짜 좋을지.
어.
그렇죠.
지금 위로가 필요한지 응원이
네.
아이고.
필요한지. 어.
그래서 아이한테 물어봤어요. 어, 같은 아이 입장에서는 어떤 게 더 좋을지.
어. 어, 저, 저 때 담율이가
현명하시네.
<laughs>
있으니까 너무 좋다.
나 배고파.
담윤이는 계속 배가 고파.
국수 먹자.
응.
차에서 좀 미안한데.
잘 먹겠습니다.
저 뭐예요, 먹는 게?
냉국수.
냉국수.
응.
냉국수. 맛있지?
응.
맛있지?
응.
너무 맛있지?
먹는 거 되게 좋아해요.
잘 먹어. 잘 먹어야 크지.
엄마가 남겨놔?
응, 아니야. 다 먹어도 돼. 부모가 되면 아이가 맛있게 먹는 것만 봐도 배불러.
응.
근데 그거 거짓말 같아. <laughs> 배고파.
응.
그런 느낌?
응.
근데 또 먹기도 맛있게 먹는다.
어, 잘 먹는다.
아, 배고프다 지금. 아, 맛있게 먹네.
아, 너무 잘 먹는다, 담율이.
응. 응.
담율이가 의사 되려고 공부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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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정형외과.
왜?
형 다치면 고칠 거야.
아이고야.
어머, 감동적이다.
귀여워, 귀여워.
진짜?
응.
너무 착해, 우리 아들. 어머나.
귀엽다.
담윤이 너무 착하네.
너무 착하다.
응, 착해.
담율이가 일본에 갈 때 일본말 진짜 한 글자도 모르고 갔거든요.
어, 근데, 근데.
어머.
근데 지금은 일 년 반 만에 시험지도 다 일본어로 나오는데 백 점 받고 나오고.
우와. 누구 닮은 거예요?
저요.
아마도. 아마도? 아마도.
제요.
와. 아, 미자 씨 계속 운전하고 있어.
자, 다 왔어. 가자. 파이팅! 파이팅! 아야야. すいません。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はい。